빌립보서 3장.
끝으로 형제들이여, 주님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여러분에게 같은 말을 계속 반복합니다. 짜증내지 마시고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하는 말이니 잘 들어주기 바랍니다. 육체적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을 조심하십시오. 이들은 개들이며 사악한 일꾼들이요 절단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할례를 받은 자들로서 성령님 안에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기뻐하지만 육신을 신뢰하지는 않습니다. 사실 나는 육신을 크게 신뢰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누구보다 더 육신을 신뢰하였습니다. 나는 태어나서 8일째 되는 날 할례를 받았고 이스라엘 민족 중 베냐민 지파의 자손이며 히브리인 중 히브리인이고 율법적으로는 바리새인이었습니다. 나는 너무 열성적이어서 교회를 핍박하였고 율법적 공의의 관점에서 보면 아무 흠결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일들이 내게 무슨 이득이 되었습니까? 오히려 이런 일들이 그리스도께 상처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진정으로 세상의 그 무엇도 내 주 그리스도 예수의 탁월한 지식에 견줄 수 있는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는 세상의 모든 지식들을 쓰레기로 간주하고 그리스도 예수를 위해 모든 지식을 버렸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알게 되었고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율법을 통해 공의를 얻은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공의롭게 되었습니다. 공의는 내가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이 공의를 통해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의 부활의 권능을 체험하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하셨던 고통을 겪고 예수님처럼 죽기를 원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행동할 수만 있다면 나도 죽음에서 부활을 얻게 될 것입니다. 내가 이미 부활을 확보하였거나 부활을 얻을 만큼 충분히 완벽해졌다는 말이 아니고 오직 계속 열심히 노력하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를 붙잡고 계시는 그 부활을 나도 붙잡기 원합니다. 형제들이여, 내 자신이 모든 것을 깨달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내가 터득한 것 중 하나는 이미 지나간 것들은 잊어버리고 앞으로 다가올 것들을 향해 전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늘로 부르십니다. 나는 그 상을 목표로 삼고 각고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들은 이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이 다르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부분도 여러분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각자는 이미 받은 은혜의 범주 안에서 정해진 규칙 가운데 살아야 하고 우리 모두 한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형제들이여, 우리가 여러분의 본보기입니다. 그러니 나의 사례를 따라 하시고 또한 우리를 본보기로 따라하는 사람들을 잘 보십시오. 그런데 그들 중 상당수가 그리스도 십자가의 적으로 살고 있습니다. 전에도 여러 번 말하였고 이제 다시 울면서 호소합니다. 그들은 결국 파멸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들의 하나님은 그들의 복부, 즉 육신의 탐욕이며 그들은 수치스러운 일을 하고서도 오히려 그것을 자랑으로 여깁니다. 그들은 오직 세상 일에만 관심을 기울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우리는 하늘에서 다시 오실 구원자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만물을 굴복시킬 권능의 그리스도께서 일하심으로 우리의 천한 몸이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그러므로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이여, 여러분은 나의 기쁨이자 면류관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주님 안에서 굳게 서십시오. 내가 유오디아와 순두게에게 권면합니다. 두 사람은 주님 안에서 한 마음이 되십시오. 나의 진정한 동료이신 여러분에게 강권합니다. 복음 안에서 나와 함께 수고한 이 여성들을 도와주십시오. 또한 이분들은 클레멘트와 함께 수고하였고 나머지 나의 다른 동료 사역자들과도 협력하였습니다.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항상 주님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내가 다시 말합니다. 기뻐하십시오. 여러분의 온유함이 모든 사람에게 드러나게 하십시오. 주님께서 곧 오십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직 기도와 간구로 범사에 감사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간청하십시오. 그러면 아무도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 여러분의 심장과 마음에 충만하여 여러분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끝으로 형제들이여, 오직 진실한 것과 오직 고귀한 것과 오직 공의로운 것과 오직 순수한 것과 오직 사랑스러운 것과 오직 평판이 좋은 것과 덕이 되는 것과 칭찬할 만한 것들, 이런 것들만을 묵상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내게서 배우고 받아들이고 듣고 본 것들, 이런 것들을 그대로 실천하십시오. 그러면 평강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마침내 여러분이 나에 대해 많은 관심을 다시 갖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내가 주님 안에서 매우 기뻤습니다. 이전에도 여러분은 내게 확실히 관심을 가졌었지만 그 관심을 드러낼 만한 기회가 없었습니다. 내가 무엇이 부족해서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하며 사는 법을 배워서 알고 있습니다. 나는 자신을 낮추는 법도 알고 있고 풍성하게 하는 법도 알고 있습니다. 장소에 관계없이 범사에 나는 풍성하면 풍성한 대로, 궁핍하면 궁핍한 대로 버티며 살아가는 법을 다 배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시기 때문에 나는 어떤 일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나의 고통을 분담한 일은 정말 잘한 일입니다. 빌립보 사람들이여, 여러분도 알고 있겠지만 복음을 처음 전하던 시절에 내가 마케도니아를 떠날 때 여러분 외에는 그 어떤 교회도 내게 관심이 없었습니다. 심지어 내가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여러분은 지원물자를 한 번 보내주었고 내가 필요로 하는 생필품들도 보내주었습니다. 내가 선물을 바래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고 단지 여러분에게 풍성한 열매가 맺어지기를 간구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정말로 지금 넉넉하고 풍성합니다. 에바브로디도 편에 여러분이 보낸 물건들을 받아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선물은 달콤한 향기가 나는 훌륭한 희생물이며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 하나님의 풍성하신 영광으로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것들을 모두 채워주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영원 무궁토록 영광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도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특히 로마 황실의 가족 중 몇 분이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을 처음 접하는 분들에게 기존의 한글 성경은 항상 이해하기 어려운 책입니다. 그래서 영어판 NKJV 성경과 여러 주석과 참조문헌을 활용하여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 쉽게 풀어 표기하였습니다. 성경을 듣고 읽을 때 주님의 영이 임재하기 원합니다. 택함을 받았으나 그 사실을 모른 채 아직 어둠에서 방황하고 있는 어린 양들이 이 동영상을 보고 들어 주님의 새 언약을 확신하고 소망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주님의 나라에서 영원 무궁토록 권세를 누리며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이 콘텐츠는 온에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졌습니다.